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라도와 경상도를 바쁘게 넘나들면서 촬영을 했는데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 주시고 아직까지 구독 또 깜빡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구독 한번 꾹 눌러주시고 노르모와 힘차게 출발 한번 해볼까요? 출발! 오늘도 오지를 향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요. 자, 어떤 곳으로 달려갈지 노르모와 힘차게 직진 한번 외쳐볼까요? 직진! 이곳이 아주 깊은 산골까지 들어왔는데요. 전라북도 장수군 장계면 대곡리라는 곳인데요. 이 대곡리라는 곳에 어, 우리 의암 주논개라는 어, 분 아시죠? 어, 진주남강에서 어, 왜장을 껴안고 진주남강으로 몸을 던진 그분의 생가가 있다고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의암 주논개, 성은 주시요, 이름은 논개인 것 같습니다. 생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그곳을 함께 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설은 조금 해놨는데 한산하게 사람은 많이 없는 그런 어, 모습입니다. 여기 보면은 논개가 성이 주신 줄은 노르몬을 처음 알았습니다. 여기 보면 의암 주논개 생가지 해놨는데요. 저희 지금 입구가 아마 여기 좀 되는 것 같아요. 어, 여기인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어. 이렇게 가면 여기가 어, 논개 생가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뒤로 어, 마을이 있는 것 같은데요. 마을도 아주 상당히 이쁩니다. 이 마을까지 한번 싹 돌았어 보고, 또 이곳에서 한참 떨어진 저 경상남도 함양군 서상면 쪽에 이 논개 묘소가 거기 있다고 하는데 거기까지 달려가서 어, 확인을 하고 어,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지금 어, 주논개님의 생가터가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어, 요 위에 정자 쪽에 한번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 이 정자는 또 어떤 역할을 하는 정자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보면 저 위에 생가지가 보이고, 어, 논개의 동상도 서 있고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아, 어, 옛날에 여기 논개의 부친도 이곳에서 후학을 가르치고 했던 그런, 어, 분이라고 하는데요. 와, 저 높은 산에 아주 상당히 눈이 많네요. 자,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논개에게 받침해놨네요. 자, 이 논개 하면은 우리 한국 여성들의 많은 기감이 되고 있는 그런 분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곳은 사백 년 역사를 가진 그런 논개의 생가지라고 하네요. 그렇게 주논개님의, 어, 부모님 또 그 후에 우대 조상들이 다 이곳에서 사셨다라는 거죠. 아, 이렇게 동상을 세워놨습니다. 아, 이쪽 우측이 이제 생가터인 것 같은데, 여기도 초가집인데, 어, 그대로 복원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안타깝게 또 요즘 현대식이 약간 가미가 된 그런 게 또 복원을 해놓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아, 참 그 시대에, 암울한 시대에 태어나가지고 꽃다운 나이 열아홉에 아마 진주 남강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죠. 그런데 여기 와서 아는 사실인데, 이 주논개님이 어, 부군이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나중에 또 저 육십 년 고개를 넘어서 함양군 안의면 쪽에 가면은 거기에 대한 게 있다고 하는데요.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생가 쪽으로 이동을 해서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놓긴 잘 해놨네요. 엄청나게. 야, 참 돈은 엄청나게 들여서 이렇게 좀 해놓은 것 같은데, 이 돈이 들어간 만큼 많은 분들이 좀 찾아와서 좀 이렇게 관람을 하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조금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관광객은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가 논개 기념관이 있는 곳인데요. 한번 가볼까요? 오픈이 돼 있나 모르겠네요.
아, 기념관에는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 궁금한데요. 문이 열리나요? 아, 문이 열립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돌라고 해놨네요.
논개 순절하고 그토록 믿고 따랐던 남편의 죽음, 그리고 진주성 전투에서
아, 천오백칠십사 년생이네요. 아, 주논개가 천오백칠십사 년생. 아, 상당히 오래전, 어, 인물입니다.
이 차 진주성 전투에서 승리한
아, 요 논개가 천오백칠십사 년 구월 삼일에 태어났군요.
당시 전승면에 참석할 수 있는 기자들은 관계뿐.
이렇게, 아,
사백의 여인이었던 논개는 그렇게 생애 마지막 날 스스로 기생이 된다.
그림으로 해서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해놨네요. 음, 주논개 고향 장수.
관기가 아니면 참석할 수 없어 남편 최경회 장군의 원한과 위기에 처한 국가를 살리기 위해 기생으로 가장 전승면에 참여하여 개항과 논개님이십니다.
어, 이분이 논개 부군인
승리에 굶주려있던 수많은 왜군들. 그러나 그들의 그리 오래가지 못했다.
최갱희라는 분인 것 같아요. 어,
승리는 더 이상 그들의 것이 아니었다.
모르모도 이곳에 와가지고 어, 주논개님이 부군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단체 국가와 민족을 위해 기생도 가장해서 의장과 함께 생을 마감한 의양주논개.
어, 이렇게 지금, 어, 난강에서 이렇게, 어, 촉석류에서 출신하는 그런 모습을 인형으로 만들어 놨네요.
그녀의 숭고한 그녀의 정신은 오늘날에도 이렇게 살아서 후대에게 많은 말해주고 있는데요. 죽었으되 죽지 않았고 모든 것을 버렸으되 오히려 모든 것을 얻게 된 의인으로 의양주논개는 영원히 살아서 기억될 것입니다.
짧지만 강한 불꽃 같은 삶을 산 주논개. 다양한 모습들로 기억되고
이렇게 해마다 주논개님의 제를 지내고 하는 것 같아요.
투철한 봉사정신과 적극적인 사회활동으로 한국사회의 귀감이 되는 여성들은
음, 음향으로 듣는, 아, 이 들어가서 하면은, 어, 말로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이룰 수 있음을 보여준 그녀가 우리에게 남긴 크나큰 자산을 무엇인가?
자, 이제 생가 쪽으로 가가지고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자, 건너 비석이 서 있는 곳은 주논개님의 부모님 묘소라고 하네요. 거기까지는 오늘 조금 거리가 있어서 탐사는 힘들고, 일단은 주논개 생가지하고 요 놈의 주촌마을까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주논개님의 생가군요. 어, 여기는 안내 표시 같은 게 없네요. 저 입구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해놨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렇게, 어, 보시고 들어와서 관람을 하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이 옛날 집 치고는 상당히 규모가 조금 큰 그런 초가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들마루 위에 방이 세 개가 있고, 그런 형태입니다. 정지가 있고, 여기가 이쪽 방에 또 이제 난방을 할 수 있는 어, 작은 부석이라고 그래. 부석. <laughs> 어, 아궁이가 하나 있고, 이 들마루에 이렇게 앉아서 들어가지는 마세요 해놨습니다. 들마루에서 이렇게 어, 앞을 이렇게 보면은 어, 그렇게 뭐 어, 산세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아, 산세가 좋은데 옛날에는 여기가 전부 다 마을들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었겠죠. 자, 이쪽에 보면 장독대가 있고요. 우물이 있었던 자리 같아요. 어, 돌로 이렇게 쌓아놓은 거 보니까 우물 같은데 지금도 물이 있나요? 아, 지금은 물이 말랐네요. 이걸 파내고 싹 하면 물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장독대로 이렇게 사용을 했던 것 같고, 요 너머가 주촌마을이라고 하니까 끝까지 한번 이동해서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널 끝까지 고정해 주시고요. 어, 도깨비 전시관도 있고 아가씨를 부탁해 하는 촬영 장소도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봄에 되면은 이 철쭉이 피면은 상당히 이쁘겠네요. 요 가해가 다 철쭉나무인데, 요애가 장수 도깨비 전시관 해놨는데 과연 지금 오픈이 돼 있나 모르겠네요. 아, 여기 골짜기에서 내려오는 또랑물이 아주 졸졸졸졸졸 한겨울인데도 얼지 않고 내려가고 있네요. 먼 산에는 눈이 하얗게 쌓였지만은 그래도 얼지 않고 물이 흐르는 게 신기합니다. 아, 여기 오면은 뭐 운동도 되고 상당히 좋은데요. 아, 마을이 아주, 아, 지붕을 전부 다 돌로 해서 얹은 것 같아요. 아, 이쪽으로 가면은 전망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전망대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여기서 뭐 영화 촬영도 하고 많은 그런 메이저 언론 아니면 영화사 같은 데서 이렇게 아, 다녀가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집들이 전부 다 어, 기와보다는 돌로 해가지고 이렇게 얹은 그런 형태입니다. 아, 여기 올라가면 주촌마을이 한눈에 다 들어오겠군요.
집들이 여기도 마을이 사백 년 역사를 가진 곳이라고 하는데 다 이렇게 복원이 돼 가지고 어, 보기에는 옛날, 옛날에 그런 감성을 많이 보이지는 않는 그런 곳입니다. 북도 장수군 장계면 대곡마을 주논개 주촌마을과 논개 생가지를 이렇게 함께 돌아보고 있는데요. 이제 주논개가 묻혀있다는 묘로 이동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슉! 샥! 아우, 도착했습니다. 자, 이곳이 어, 조금 전에 논개 생가에서 지금 쭉 돌아봤는데요. 그, 거기가 논개 생가고, 생가가 있는 곳은 전라북도 진안군 장계면이고요. 이곳은 경상남도 함양군 서상면에 있는 어, 논개 묘라고 합니다. 자, 묘를 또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도착해서 보니까 요 위에가 지금 의암 어, 논개 묘가 있는 것 같고, 여기 사당이 하나 있는데 사당도 한번 잠깐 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어, 의암 논개를 기리기 위해서 이렇게 사당을 지어 놓은 것 같은데요. 아, 저기 의암사라고 되어 있나요? 아, 여기는 근대 지금 한옥을 지어 가지고 목재들이 아주 깨끗하게 그래 보이는데요. 여기가 아마 어, 의암 논개를 기리기 위해서 사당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한번 안에 볼 수 있으면 함께 보도록 해볼까요? 문이 열리나요? 문이 열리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문이 열리네요. 아유, 아유, 네. 자, 실례합니다. 아, 여기가 그 의암 논개를 영정을 모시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열아홉 꽃다운 나이인데 상당히 그 당시 좀 성숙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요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관기들이 입었던 옷인지 아니면 제를 올리는 분들의 관복인지는 모르겠는데 옷들도 이렇게 걸려 있고, 이렇게 해마다 제는 이렇게 아, 모시고 있는 것 같아요.
의암 논개 영정까지 보고 이제 묘로 이동을 할 텐데, 이 의암 논개가 향년 열아홉 살 때 외장과 같이 남강에 투신한 날짜가 칠월 칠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단도 일흔일곱 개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노로모와 함께 올라가면서 확인도 하면서 부지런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일, 육십팔, 어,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다섯, 칠십육, 칠십일. 아유, 아, 와, 칠십일 계단이 저 처음에 딛는 데까지 해서 칠십일 계단이네요. 의암, 신안, 주씨, 지묘라고 되어 있는 것 같죠. 논개의 부군 의병장 최경회라고 하는데요. 즉 남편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남편의 묘도 요 뒤에 이렇게 함께 어, 쓰여져 있습니다. 아, 여기 나는 논개가 열아홉 살, 해서 그 당시 열아홉 살이면은 어, 시집을 갔을 수도 있죠. 아, 여기가 최경회 의병장의 묘가 되고, 요 아래 묘는 좀 논개 묘가 되고 그렇네요. 오늘 주논개의 출생지와 또 묘소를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이 촬영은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분들께서 한꺼번에 관람하기가 힘든 코스이기 때문에 오늘 전라도와 경상도를 넘나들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이곳에서 또 부지런히 또 출생지로 달려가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다시 논개 생가 쪽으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야! 어떻습니까? 금방 주논개님의 묘소를 다녀왔는데요. <laughs> 숨이 차네요. 아, 거기 가니까는 주논개님의 어, 부군 되시는 또 분도 같이 묘가 위에 있는 걸 봤고요. 오늘 이렇게 익히 잘 알고 있지만은 그래도 어 이렇게 어 찾아왔어 직접 보기는 어 쉽지 않은 그런 곳을 찾아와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성은 주씨고 이름은 논개라고 하는데요. 주논개님이 향년 십구 세에 어, 왜장과 함께 이렇게 어, 남강에 투신을 했지만은 또 부군이 있었다는 것도 또 이곳에 와서 알게 됐고요. 자, 저희가 아직까지도 많이 모르고 있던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반성해보는 시간이 되고요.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익히 잘 알고 있, 있으시겠지만 여기에 와보지 않고 또 있으신 분은 한번 시간 나시면은 어, 장수군 장계면을 어, 여행하실 때 꼭 여기도 한번 들리시고, 또 함양군 서상면을 여행하실 때 또 어, 논개님의 그 묘소도 한번 방문하셔서 우리 선조들의 의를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를 갖는 것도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노루모와 끝까지 함께 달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잠깐 아직도 구독 안 눌리고 시청하시는 분 많으시죠? 저희 시청자님들 중에 약 한 팔십 퍼센트가 구독을 하지 않고 그냥 시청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왕이면 구독 한번 꾹 누르시고 알람 신청해 놓으면 노루모가 항시 또 영상을 올리고 또, 어, 공지글을 올리게 되면은, 어, 알람이 가니까 더 많이 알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 됐든 저찌 됐든 <laughs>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